안녕하세요. 김은호입니다. 오늘 은우게임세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흠심 초보자들을 위해 이 조작법을 알려주려고 합니다. 자, 우선은 일단 이렇게 적혀있죠. 일단 뭐가 하는지 일단 설명해 줄게요. 우선은 자, 문 열기 기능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걸 누르면 왼쪽 문이 열려요. 이걸 누르면 다시 닫혀요. 그리고 이건 오른쪽 문인데 오른쪽 문은 이렇게 닫히고, 그래, 이거는 이 노란색 있죠. 이게 노란색은 이게 이게 브레이크예요. 이거 브레이크를 내리는, 이제 이게 이게 바로 이게 출발하는 건데, 이 브레이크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안 움직인대요, 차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해제한 다음에 해제한 다음 이렇게 움직여요. 그 다음에는 에이아이가 보이시죠? 이거는 이제 자, 자동운전 모, 자율주행 모드 보여요? 이거 누르면 일시정지예요. 그리고 이걸 누르면 안내방송인데 해볼게요. 네, 이런 안내방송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F하고 이 R 보이시죠? F로 하면 이렇게 전진하고요. R로 하면 다시 이렇게 후진을 합니다. 자, 이거, 이 마이크 보이시죠? 이거, 이거, 이거는 경적 소리인데, 이게 경적이 배포하지 않은 것들은 안 될 수가 있는데, 저는 이미 배포를 했기 때문에 이게 됩니다. 이거 누르면, 빵! 이렇게 경적이 나고요. 그 다음에, 이거는 이제 시간 제한, 시간 제한대로 가야지 이게 포인트가 올라가요. 지금 포인트가 내려가고 있죠? 이게 노란색으로 쓰인 속도대로 올라가야 돼요. 그러면 감점을 받, 받습니다. 이거는 이제 역 이름, 물음물음, 물음표 써 있는 것도 있지만, 이것도, 자, 그리고 이걸 깜빡할 뻔했네. 이 카메라 보이시죠? 카메라는 이렇게 카메라 조절 일 인칭, 삼 인칭 됩니다. 그리고, 그리고, 자, 이 화살표는 뭔지 아시죠? 이거는 그 문 열기 기능이 아니라, 문 열기 기능과 그런 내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, 이거는 바로 칸이동을 하는 겁니다. 칸이동. 칸이동 하는 거예요, 이거는.
칸 이동하는 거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. 이거를 일단 해제를 하고 지금 후진 상태에서는 이렇게 뒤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비상제동을 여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F로 한 다음에 출발을 해줘야 돼요. 그래야 다음 역으로 갈 수 있어요. 행선지는 근데 바꿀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오엠에스아이 같은 거 아니에요. 오엠에스아이는 이런 행선지 바꿀 수 있지만 hmmsim은 이런 거 불가능합니다. 아무튼 이런 음, 쓰리디 운전교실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쓰리디 운전교실은 투디 모드고 이건 쓰리디 모드이기 때문에 양해 부탁하고요. 이, 여러분 이거 재밌을 것 같나요? 이천오백 원 주고 살 수 있습니다. 바이.